아침에 눈 뜨자마자 바로 개페인 새끼 맨키로 상점을 보니 개맛돌이 아이언 스펙터가 떠 있었습니다.
니기를 요건 못 참지. 바로 구매.
총 샀으면 뭘 해야 되죠? 소리를 들어봐야겠죠?
하.
야, 소리가 막 볼랑볼랑하이 직이네요. 자, 제가 무슨 총 스킨을 샀죠? 스펙터죠. 스펙터 하면 뭡니까? 런앤건이죠. 런앤건 조지러 가보입시다. 챔피언은 브림스톤을 쓰도록 할게요. 왜냐면 이 새끼의 C 스킬이 씹새끼. 자, 게임 시작했고 바로 C 스킬 하나랑 프렌지 하나 사겠습니다. 에이, 메인 쪽에 적이 있는 것 같죠?
씹새끼.
자극제 받고 나가봅시다.
버트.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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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어떤 개새끼야, 일로와 일로와.
헛. 야, 나와라. 어, 클래식 스킨.
이런 조병신 같은 새끼.
런앤건 들어가자.
오멘 피망이 날라온다는 것은 지금이니!
씹새끼. 버트.
포탑 씨발! 오케이, 좋다. 아 씨발 하나만 써. 데이지 하나 잡으려고 스킬 다 써보네. 어 지랄 신났다 신났다.
야, 일로 와봐.
왜 그러지?
저기 오멘 있어. 씹새끼. 존나 빨라. 뭐야 이 개새끼. 버트. 버트.
와, 이거 존나 재밌네. 야, 포탑아, 엄마 어딨노?
니지.
자, 저에게 궁도 있기 때문에 아주 재밌는 라운드가 될 것 같군요. 연막이 있지만 알바노 브림스톤을 픽한 덕수. 흠, 자극제가 쓰고 싶어서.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C스킬과 프렌즈 하나씩 사주고 가보죠. 호잇! 어, 좆될 뻔. 미친 반응속도로 고개 안 돌렸으면 원탭 당해서 죽었죠. 요번엔 내 차례다.
버트. 씹새끼.
아무도 나를 막을 순 없으세. 야, 근데 라운드를 이기니까 스펙터의 풀갑바가 나오는 게 조싸기 아닙니까 이거.
씹새끼.
가자. 내 면상에 독을 던지다니 개새끼가.
흥녀.
Fireball. 스킨 환불할게.
Wow. Damn.
행복한 너구리. B 사이트가 또 좁아가지고 런앤건 맞돌이거든.
씹새끼.
폭탄 가볍게 무시해주고.
버트. 예?
야, 잠깐만, 오퍼는 런앤건 하면 좆되는.
알바노. 씹새끼.
행복한 너구리 스파이크 설치. 제트야, C설인데 여기서 뭐하노? 아, C설이야? 잠깐만, 이거는?
십새끼.
아... 자극제 다시 받아주고.
하.
아이씨, 그나래? 폭탄으로 어그로 끌고 런앤건.
아, 개꿀잼이다 진짜.
야, 나도 한번 해보자. 조까. Oh yeah. 스펙터 장점. 그래, 총 스킨 다 먹고 다 버리고 저는 스펙터 쓰면 됩니다. 아군들 좋아 죽죠. 제이지가 벽으로 막았네. 얘들아, 여기가 바로 브림스톤이 병신같이 죽은 장소야.
오.
나는 절대 저렇게 안 죽지. 씨발, 좆됐다.
안녕하세요.
병신. Good.
십새끼.
Oh my goodness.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말래. 아유, 감사합니다.
하.
커트. 실례합니다. 즙. Nice. 하하, 어디 보노? 이번엔 어딘으로?
십새끼.
자, 누가 좀 이따 가자. 어이시쿠나레. What the fuck? 커트. 남은 두 명이 우리 기지 쪽에 있군요. 아니, 근데 하나도 안 멋있네. 자, 오퍼가 제 손에 있습니다. 이번 라운드.
하.
요번에 만난 상대에게도 저의 런앤건 실력을 보여줘야겠군요. 아따, 마 답답하게 상대 안 들어옵니다. 자꾸. 니네가 안 들어오면 내가 간다!
십새끼. 와, 이 새끼 뭐야?
커트. 너는 내 클래식 우클릭이면 바로 죽어. 커트. 야, 진짜 세 명 잡았는데 무조건 이겨라. 지면은 니네 머리에다 런앤건 갈겨버려. 오케이, 한 대 정리. 야, 요루야, 너는 맞기 싫나 보구나. 자, 다 일자로 줄 서라. 미드에서 갑툭튀 하면은 니네가 우회 막을 건데.
십새끼.
유후!
아, C스킬 없이 못 들어가는데 어떡하노? 그러면 내가 나와주.
커트.
침투!
커트.
야, 너는 게임 끝나고 남아라.
아, 새끼들 런앤건 제대로 써줘야겠구만. 개새끼들 다 죽었어.